얘가 이과형이라서 이런 과목 힘들어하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그렇게 생각하는 한 문제의 답이 없어요. 그렇게 보면 안 돼요. 이 학생은 이과형이라서 국어를 못하는 게 아니에요.
학습 심리상담 코칭 겨울 캠프. 어떤 효과가 있나요?
공부 마음이 변해요. 의무방어하듯이 공부하던 학생, 시키는 것만 수동적으로 따라하던 학생, 스스로 공부를 포기한 마음으로 있던 학생이 스스로 생각하고 그 생각을 표현하게 되면서 아, 내가 할 수 있구나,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는 그런 믿음과 자신감을 갖게 돼요. 자신에게 맞는 공부 방법, 공부 목표를 만들고 스스로 공부의 주인이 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제 곧 겨울방학이 시작되죠? 이렇게 겨울방학이 다가오면 부모님들도 또 학생들도 아, 이번 겨울방학 어떻게 보내면 좋지? 이렇게 고민을 많이 하시고 이것저것 많이 알아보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이제 고등학교 들어가서 성적이 중학교 때만 못하게 나오고 그러면서 애가 뭔가 더 다운된 것 같고 헤매고 있고 이러면 부모님들도 엄청 고민하시면서 아, 어떻게 해야지 얘를 고2 때 치고 올라가게 해줄 수 있지? 그렇게 생각하고 학생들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에 이제 그 기회를 만들지 못하면 2학년 때 망하면 어떡하지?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실 것 같아요. 방학을 앞두고 그런 고민을 하고 계신 어머님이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고1 딸아이가 걱정이 되어 사연을 보냅니다. 중학교 때까지 전교권은 아니어도 공부를 못하지는 않았습니다. 좋아하는 과목인 수학과 과학은 교내에서 우수상을 받을 정도였고요. 영어, 국어, 역사는 별로 좋아하지 않았지만 영어는 A, 국어와 역사는 B 받았었습니다. 근처에 경쟁력 있는 자사고 보내려다가 내신 받기에 용이한 남녀공학 일반고를 갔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성적 따기가 어렵지 않을 것으로 기대했었습니다. 그러나 결과는 달랐습니다. 1학기 중간고사 성적부터 흔들렸습니다. 매일 학교 다녀오면 좀 쉰다고 하면서 잠이 들어버리는 날이 대부분이고 계획을 세워도 하루 이틀 지나면 지키지 않는 것 같습니다. 본인은 아직도 자신이 공부를 꽤 한다고 자존심을 세우고 있는 것 같지만 수학만 겨우 1등급 받고 있고 다른 과목은 3등급 수준입니다. 수학도 1등급을 다 든 점수라 언제든 2등급으로 떨어질 가능성이 높은 것 같은데 그런 말을 하면 저와 감정적인 대립을 하게 되니까 힘들어집니다. 계속 이 상태로 간다면 2학년이 되면 성적은 더 떨어질 것 같은데 스스로 위기감을 느끼지 못하는 것인지 뭐가 문제인지를 모르는 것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공부를 아예 안 하고 노는 아이는 아닙니다. 그래도 공부를 하는 편인데도 성적이 안 나오니 답답해서 박사님께 도움을 요청해 봅니다. 이번 방학을 어떻게 보내야 다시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 좋은 말씀 부탁드립니다. 아유, 어머니 마음이 답답하실 것 같은데 이게 어머니 말씀만 들어서는 알 수가 없으니까 이제 학생한테 너 공부 어떻게 하고 있니? 이렇게 공부 방법에 대해서 질문을 보내봤거든요. 안녕하세요. 제 공부 방식에 대해서 질문을 주셔서 답을 드립니다. 수학, 학원도 다니고 내신 기출도 4번 이상은 풀어봄. 처음에는 그냥 풀어보고 두 번째는 틀리거나 안 풀린 거 위주로 풀고, 세 번째는 그래도 또 막히는 거 다시 풀고, 네 번째는 다른 방법은 없는지 생각하면서 풀고, 다섯 번째는 쭉 풀면서 시간 체크함. 국어, 비문학과 문법은 그나마 괜찮은데 문학은 감정을 매번 이해하기 어려움. 영어, 본문 20에서 30번 읽는데도 점수 안 나옴. 영어 문법은 좀 애매한 상태. 공부 고민. 국어 영어는 공부하기 싫은 마음도 있고 소질도 없는 것 같다. 우리 반 영어 1등급도 나 정도로 공부하는 것 같은데 나는 3등급 나온다. 자꾸 침대에 눕고 싶어진다. 학생이 자기 공부 방법에 대해서 답을 해줬는데요. 학생도 답답할 것 같아요.
이 학생은 성적이 떨어졌는데도 자신은 아직 공부를 꽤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건 어떤 마음이에요?
어머님이 사연에서 그렇게 말씀하셨죠. 성적이 떨어졌는데도 공부를 꽤 한다고 자존심을 세우고 있는 것 같다고. 네, 이 학생뿐만이 아니고요. 이제 중학교 때 공부를 좀 한다고 생각했다가 고등학교 가서 성적이 기대한 만큼 안 나오는 학생들이 꽤 많잖아요. 특히 고등학교 1학년 중간고사 망치고 나면 다들 이제 멘붕 경험하죠. 그러면서 이렇게 시간이 좀 지나면서 애들이 계속 멘붕 상태로 있는 게 아니고요. 나름대로 이제 적응을 해요. 그런데 그 적응하는 방식이 두 가지로 나눠볼 수 있어요. 이제 하나는 공부에 적응을 하는 방식이에요. 그리고 다른 하나는 자기가 심리적으로 적응을 하는 방식이에요. 무슨 말인지 모르시겠죠? 공부에 적응하는 방식이라는 거는요, 고등학교 시험 방식과 고등학교 공부에 대해서 파악을 해나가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자기가 공부를 하는 식으로 자신의 공부 방식과 태도를 변화시키고 적응시키는 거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적을 다시 회복하는 학생들은 이 방식으로 적응을 한 거거든요. 근데 또 다른 부류의 아이들은 심리적으로 적응을 해요. 중학교 때와 달라진 성적을 이제 그냥 수용하고 받아들여요. 그리고 자신에 대한 기대 수준을 이렇게 낮춰요. 그래, 나 원래 3등급이지. 뭐 나는 요 정도야. 뭐 나 5등급, 그 원래 요 정도야. 뭐 이렇게 해서 자기에 대한 기대 수준을 낮추는 방식으로 적응을 하던지, 아직은 아니야, 난 언제든 치고 올라갈 수 있어. 나 원래는 잘했어. 이렇게 스스로 좀 괜찮다고 스스로를 위안하는 방식으로 적응을 하든지, 이 둘 중 하나를 하게 되는데, 이렇게 심리적으로 적응을 한 학생들은 문제가 뭔가 하면 성적을 다시 회복하기 힘들어져요. 뭐 심리적으로 적응을 하면 그래도 그게 정신건강에는 좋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잠시 생각해 볼 수도 있겠지만요. 절대로 그렇지 않아요. 이런 식으로 적응하는 학생들은요, 문제의 원인을 자신의 공부 방법에서 찾으려고 하지 않고요. 자신의 타고난 소질에서 찾으려고 하거든요. 그러면 공부에서의 문제는 해결되지 않고 그대로 있어요. 그럼 어떻게 돼요? 성적은 다시 오르지 않거나 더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제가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 말씀드렸듯이 이런 마인드로 공부에 접근을 하면요, 열심히 하지 않을 이유가 만들어지잖아요. 열심히 해도 내가 소질이 없어서 특정 과목은 못해 라고 생각을 하면 그 과목은 그냥 계속 못하게 되고 내 발목을 잡는데도 해결을 못하고 결국 그 과목에 발목 잡혀서 원하는 성적 안 나오고 원하는 대학도 못 가고 그런 결과가 나오게 되는 거잖아요. 이 학생은 이 두 가지 적응 방식 중에 어느 방식을 택했을까요? 이 학생은 심리적인 적응을 택했어요. 그리고 아직은 괜찮아. 내가 못하는 것은 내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고 이 과목이 문제야. 나는 할 만큼 했어 라고 생각하면서 자신의 불안을 달래고, 그래도 내가 공부를 못하는 건 아니야 라고 나름대로 지금 정신 승리를 하고 있는 그런 심리적 적응을 택한 거죠. 뭐 어떻게 보면 자신이 능력이 없다고 생각하고 막 자책을 하지 않는 거, 그게 다행이라면 다행일 수도 있겠지만 이 학생 본인도 알아요. 자기가 이렇게 공부하면 원하는 대학 갈 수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학생의 이런 마음이요, LSI 공부검사 결과에 그대로 드러나요. 스스로 목표를 자신 있게 뚜렷하게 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아마 마음속에 가고 싶은 학교나 학과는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건 막연히 거기 가면 좋겠다 정도의 소망이지, 무슨 일이 있어도 나는 그 정도 학교는 가야겠다, 거기 안 가면 난 사람도 아니다, 이 정도의 강한 목표 설정이나 욕망은 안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목표에 대한 열망이 강하면요, 아무래도 자신이 공부할 방법을 좀 더 찾아보고 움직일 것 같은데, 지금 목표 설정도 목표를 달성하는 방법과 프로세스에 대해서도 이 학생이 명확하지 않아요. 뭐 스카이를 가고 싶다고 생각하면 서성한일 수도 있죠. 어쨌든 그 정도의 학교를 가고 싶다고 생각은 하지만 그걸로는 지금 동기유발이 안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학생의 성격상 자신의 목표가 굉장히 뚜렷하고 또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구체적인 로드맵이 만들어지잖아요. 그러면 그 로드맵에 따라서 딱딱 공부를 해나갈 거예요. 그런데 지금 그 로드맵도 뿌옇게 보이고 목표도 명확하지 않고, 그러니까 이 학생이 자꾸 잠만 자고 있는 거예요.
이 학생의 성격이 어떤 성격이길래 목표와 로드맵이 뚜렷하면 공부를 해나가요?
이 학생은 에이전트라는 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이 성격 특성을 가진 사람들은 일하는 걸 좋아해요. 그런데 그냥 일을 하는 게 아니고요, 계획적으로 하는 걸 아주 좋아해요. 일이 자신의 계획과 자신의 방식대로 잘 착착 진행되고 성과가 딱딱 나올 때 만족감을 느끼고 행복해 하거든요. 이 학생이 수학 공부하는 방식에서도 이 학생의 성격이 그대로 드러나요. 이 학생은 지금 수학 공부는 5회독을 하고 있잖아요. 각 회독마다 목표가 명확해요. 그러면서 자신의 실력을 높이는 방식으로 그렇게 공부하거든요. 이 학생처럼 공부하면요, 수학 1등급 나와요. 그렇게 1등급이 나오면 어떻게 해요? 뿌듯하죠. 내가 이렇게 착착착 계획대로 했는데 그 결과가 딱 나왔어. 아, 뿌듯하죠. 그리고 그럴 때 스스로 느껴지는 그 유능함, 그게 이런 성격을 가진 사람들에게는 굉장히 중요해요. 이 학생이 공부를 하는 과정 안에서 내가 이거를 배우고 알고 그래서 느끼는 그 어떤 뿌듯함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자신이 계획한 대로 딱딱 진행이 되고 그리고 자기가 그거를 다 따라서 했고 그래서 그 결과로 점수가 잘 나오고 하면서 느껴지는 뿌듯함은 공부하는 과정에서 얻는 것과는 다르게 너무 중요해요. 이 학생한테는. 공부마음 검사 결과에도 그렇게 공부하는 게 제대로 공부하는 거라고 이 학생이 믿고 있다는 게 뚜렷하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이제 이렇게 자기가 계획한 대로 공부가 진행이 되지 않거나 또는 자기 공부 방식이 통하지 않으면 그런 유능함을 느낄 수 없는 상태가 돼버리잖아요. 그러면 일을 하거나 공부하는 데 있어서 신이 안 나요. 발걸음이 무거워져요. 일을 사랑했던 사람이 일을 버거워하는 마음이 되는 거예요. 일에서 유능함을 느끼는 것이 인생의 즐거움인데 일이 즐겁지 않으니까 삶이 무미건조해지고 의욕이 안 생길 수밖에 없겠지요. 지금 이 학생도 좀 그런 마음인 거예요. 뭐 그런 목표를 설정하고 로드맵을 만들어주면 되잖아요. 그렇게 말이에요. 그렇게 하면 좋겠는데 그게 마음대로 안 되는 그런 문제가 있어요. 에이전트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요, 목표가 정해지면 자신의 계획에 따라서 착착 해나가야지 목표가 달성되기 때문에 자신의 계획이 바뀌거나 일하는 방식이 바뀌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 그런데 항상 자신에게 익숙한 일만 하게 되는 게 아니잖아요. 낯설고 새로운 일을 할 때 새로운 방식을 좀 빨리 배우고 자신만의 방식을 빨리 만들어내면 되는데 이 성격을 가진 분들이 또 융통성이 조금 부족한 편이라서 계속 이전의 방식을 고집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럼 일에서 효율성이 떨어지고 성과가 안 나오게 되죠. 자신의 뜻대로 진행이 안 돼요. 그럼 유능함을 못 느끼고 일할 맛이 안 나는 상태가 된단 말이에요. 이 학생도 지금 공부하는 데 있어서 딱 이런 식의 문제에 봉착한 거예요. 중학교 공부하고 고등학교 공부는 달라요. 중학교 영어 시험은 본문 외우면 그래도 선방해요. 고등학교 영어 시험은요, 그렇게 공부하면요, 3등급 초반, 2등급 후반 정도의 성적밖에 못 받을 거예요. 성적이 떨어진 과목이 국어와 영어인데 국어와 영어에서 중학교 때 공부하는 방식은 안 통해요. 그런데 그 과목을 고등학교에서 어떻게 공부해야 할지 지금 새로운 방식은 전혀 파악이 안 되고 있어요. 영어도 예전에 하던 대로 본문 20, 30번 읽는 그런 방식으로 계속 공부를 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공부를 하니까 제대로 공부하는 것 같지도 않고 착착 진행되는 맛도 안 나고 그래서 자신이 제대로 못하는 것 같으니까 의욕도 안 생기죠. 그래서 자꾸 잠을 자는 거예요. 이 학생 아마 수학 공부할 때는 이 정도로 침대를 사랑하게 되지는 않을 거예요. 그 영어 공부, 국어 공부해야 될 때 침대를 더 사랑할 거거든요. 거기다가 학생의 성격상 이 계획도 상당히 빡빡하게 세웠을 거라서 그게 지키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잘 지켜지지 않았을 거거든요. 그럼 계획을 세워도 아, 이제 못 지키네? 이런 상태가 되면요, 어느새 계획 없이 공부하고 있을 가능성이 꽤 높아요. 만약에 그렇다면요, 이 성향의 학생에게는 지금 거의 바닥의 상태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도 지금 자신이 수학은 1등급 받는다, 그걸로 자존심을 세우고 정신적으로 버티고 있는데 자책하고 우울해하는 것보다는 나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그렇게 해서는 전혀 문제 해결이 안 되는 거죠.
그러면 이 학생의 공부 문제는 어떻게 해결해야 해요?
자, 이 학생은 무엇보다도 공부에서 유능함을 느끼게 되는 거, 그게 지금 제일 중요하거든요. 그래야지 공부를 제대로 해요. 근데 그러려면 자신이 못한다고 생각하는 과목에 대해서 좀 제대로 알아봐야 돼요. 그건 내가 원래 못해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지금 괜찮다고 방어적인 마음으로 있을 게 아니고요. 대책을 세워야 되잖아요. 그리고 자신이 이 대학을 입학하는 그 대입 가도에 있어서 전혀 괜찮은 수준이 아니라는 걸 사실 마음속 저 밑바닥에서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 그거를 자기가 인정하고 나면은 자기가 너무 무너져 내릴 것 같으니까 인정을 안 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걸 인정을 못하는 게 지금 다른 대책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 대책을 좀 알려주고 지금 상태를 개선할 수 있는 어떤 현실적인 방안을 제시해 주는 게 필요해요. 이제 이 학생은 국어와 영어는 자신이 소질이 없어서 못한다고 생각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또 국어도 문법이나 비문학은 괜찮은데 문학이 힘들다고 그래요. 그러면 아마 방송 들으시는 분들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아, 얘가 이과형이라서 이런 과목 힘들어하네, 이렇게 생각하실 것 같은데요. 그렇게 생각하는 한 문제의 답이 없어요. 그렇게 보면 안 돼요. 이 학생은 이과형이라서 국어를 못하는 게 아니에요. 이 학생은 단지 어떤 규칙이나 룰이 딱딱 적용되는 내용을 공부하는 걸 잘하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학생이 어떤 공부를 하든지 그 안에 적용되는 프레임과 규칙을 찾아서 공부를 해야 돼요. 근데 국어, 문학을 일일이 다 감상하듯이 공부하려고 덤비면요, 이 학생한테는 굉장히 혼란스러워져요. 감상이라는 거는 상당히 주관적인 거거든요. 그런데 국어 문학을요, 개념적으로 접근하면 이 학생이 훨씬 편하게 공부하는 게 가능해져요. 그리고 이미 그런 내용의 국어 인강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 학생이 이번 겨울방학 동안 그런 인강을 들으면서 국어 공부에 대한 인식과 접근을 완전히 뒤집어야 돼요. 그런데 이 학생이 이제 고집이 있는 편이라서 그 기존에 하던 거를 잘 바꾸려고 하질 않잖아요. 그리고 또 그 로맨티스트 성향도 꽤 있는 학생이라서 웬만한 확신이 없으면 새로운 시도를 하려고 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 학생을 코칭하는 과정 안에서 그런 고집을 좀 내려놓고 국어 문학을 개념을 통해서 배우고 활용하는 게 얼마나 실용적인지 그걸 계속 인지하게 해주는 게 필요해요. 이런 에이전트 성격의 사람들은요, 효율성, 실용성이 없으면 그게 가치가 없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요. 그렇지만 효율성, 실용성을 느끼면 이거 중요한데? 하고 받아들여요. 그래서 그 효율성과 실용성을 스스로 체감하게 하는 거, 그게 진짜 중요해요. 이제 이 학생이 어쨌든 인강을 좀 듣고 이제 그 인강에서 문제풀이 하는 것도 풀어보고 그러겠죠. 이제 그러고 나면 저는 이 학생한테 1학년 동안 그 봤던 국어 시험 문제 가져오라고 해서 예를 들어서 뭐 시 감상에 대해서 들었다, 인강을. 그러면 시 감상에 해당하는 문제를 다시 좀 풀어보라고 하겠어요. 그러면 자신이 개념적으로, 자신이 이제 인강을 듣고 개념적으로 접근했을 때 하고 예전에 이제 국어 문학은 감상이다 이렇게 감상을 한다고 접근했을 때 하고 문제 푸는 사고가 스스로 어떻게 달라지는지 체험하고 확인하게 해줄 거예요. 그렇게 해서 인강도 다 완주하고 더 나아가서 2학년 1학기 교과서 내용도 좀 미리 공부하는 것까지 겨울방학에 끝낼 수 있으면 2학년 때는 국어 부분에 대해서 성적이 향상될 수 있고 또 국어 공부에 대해서도 수학 공부처럼 스스로 이제 로드맵을 좀 만들어 가볼 수 있겠죠. 이 학생한테는 이 로드맵을 잘 만드는 게 정말 중요한데요. 그걸 제대로 만들려면 또 중요한 게 하나 더 있어요. 무리한 계획을 세우면요, 이 로드맵은 엉망이 돼요. 사람들이 무리한 계획을 세우는 가장 큰 원인이 뭔지 아세요? 욕심? 아니에요. 자신의 능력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아주 이상적인 계획을 세우기 때문이거든요. 이 학생이 방학 동안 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자신의 공부 속도, 또 자신의 취약점 등에 대해서 자신에 대한 메타인지를 키우고 자신에게 딱 맞는 효율적인 공부 계획을 세울 수 있는 그런 코칭을 받는 게 겨울방학 동안 필요해요. 매일 자신이 공부한 내용과 공부한 양, 공부한 시간 이런 거를 기록을 하면서 자신에 대한 데이터를 쌓을 필요가 있어요. 이 데이터를 활용해서 뭔가를 하는 거를 굉장히 선호하는 그런 성격이거든요. 그리고 스스로 공부하면서 자신의 이제 공부 스타일에 대해서도 또 알도록 코칭을 해주면 정말 그 효율성을 올릴 수 있는 그런 공부를 하는데 힘을 받게 되고, 그게 이제 이 학생한테는 상당한 만족감을 주게 되겠지요.
2025년 겨울방학 나만의 공부법을 만드는 겨울 캠프.
이제 방학 동안 이렇게 집중적으로 좀 코칭을 받으면 공부에 대한 효율성이 당연히 높아질 거고, 그러면 이 학생은 좀 적극적인 자세로 공부하게 돼요. 그러면 덩달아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변화가 있어요. 성적이요? 예, 그것도 변화죠, 물론. 그렇지만 더 중요한 거는요, 학생의 공부 목표가 저절로 뚜렷해지게 돼요. 굳이 처음부터 이 학생한테 자, 이 학교를 너의 목표로 하자! 이러면서 목표만 강조해봤자요, 그 로드맵이 제대로 안 만들어지는 한은 그 목표는 허상이에요. 이런 특성의 학생들은요, 로드맵을 탄탄하게 해주면요, 저절로 목표는 명확해져요. 자신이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다는 믿음이 생기게 되거든요. 그 믿음이 있을 때 그거를 밀고 나가서 해내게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목표가 명확해지잖아요. 그럼 거기에 맞춤으로 이 로드맵이 튜닝이 되지요. 내가 가고 싶은 학교와 학과가 명확해지면 거기에 입시에 맞게 수행이나 선택 과목도 다 정해지게 되고, 그리고 아, 이렇게 하면 내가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자신감이 생기니까 공부하는 데 있어서 탄력을 받게 되죠. 겨울방학은 사실 모두한테 굉장히 중요한 시간이에요. 이 학생이 성적이 떨어졌다고 과목이 자신에게 안 맞는다고 생각하면서 이제 그 과목을 보충할 수 있는 학원만 다닌다면 다시 공부할 마음이 생기고 성적이 과연 오를 수 있을까요? 아니면 윈터 캠프 보내서 하루 14시간씩 공부하는 환경을 만들어준다면 이 학생의 공부 문제가 해결이 될까요? 그 과목을 싫다고만 생각하는 동안에는 해법이 없어요. 학생의 공부 마음과 성격을 잘 파악해서 학생의 공부 문제를 진단하고 그리고 그 공부 마음을 바꾸고 그에 맞는 해결책을 제시해주고 그거를 실천할 수 있도록까지 이끌어주는 코칭이 이루어질 때 비로소 이 학생이 선호하는 그 효율적인 그런 결과를 얻게 되겠지요.
공부 인프라를 만들어주세요.
아이의 특성과 공부 마음을 고려해서 아이 맞춤의 공부법을 만드는 과정. 공부의 기초 작업인 공부 인프라를 만들지 않으면 아무리 돈과 시간을 들여도 공부가 제대로 흡수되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에서 벗어나기 힘들어요. 긴 호흡으로 갈 수 있는 겨울방학은 공부 인프라를 쌓을 수 있는 절호의 기회예요.